보행 시 다리가 저리고 당기는 증상으로 십 분 이상 걷지 못하시거나 허리를 뒤로 젖히면 통증이 심하고 굽히면 통증이 줄어든다면 이 척추 전방전위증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척추 전방전위증은 허리디스크, 척추관 협착증에 이어 흔한 질환으로 척추가 분리되고 분리된 부분의 위쪽 뼈가 앞쪽으로 밀려나가 허리 통증 및 다리 저림과 같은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이렇게 뼈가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면서 똑바로 서 있어도 배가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것 같은 형태를 보일 수 있으며 허리로부터 오는 통증으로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이고 엉덩이를 뒤로 뺀 모양을 취하는 게 특징입니다. 척추 전방전위증이 발생되는 원인은 아주 다양하지만 흔한 원인은 척추 분리증과 퇴행성 변화입니다. 척추 분리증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척추 전방전위증으로 진행되는 것은 아니지만 척추 분리증이 있다면 주기적으로 관찰을 통해 척추뼈의 징후를 살피고 필요시 척추 유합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 변화에 의해 척추가 장기간 불안정해지면서 이 척추 전방전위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척추 전방전위증은 어떤 치료가 이루어져야 할까요? 초기 질환인 경우에는 보존적 치료를 통해 통증 조절을 시행을 했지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한 분들에게는 척추 유합술 또는 황색인대 제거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수술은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을 해야 하니 무조건 수술은 답이 아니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서 저와 함께 이 척추 전방전위증에 관련된 운동과 스트레칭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 전방전위증에 관련된 스트레칭 두 가지, 운동 두 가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칭이에요. 첫 번째 스트레칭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나의 엉덩이와 허리 쪽이 불편한 다리를 반대쪽 다리 위로 올려 보시는 거예요. 자, 올려 보셨다라고 하면은 올린 쪽 무릎이 위쪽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손으로 가볍게 눌러주시고 그대로 나의 상체를 곧곧하게 세운 후에 앞쪽으로 숙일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숙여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하실 때는 나의 상체가 둥글게 말린다는 느낌이 있으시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해당 쪽 엉덩이가 늘어난다는 느낌과 함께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의자에 앉으신 후에 나의 허리, 엉덩이 쪽이 불편한 다리를 반대쪽 다리 위에 올려보신 다음에 올린 쪽 무릎이 위쪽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손으로 가볍게 누른 후에 나의 상체가 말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상체를 곧곧이 세운 후에 앞으로 숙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내려가셨을 때는 올린 쪽 다리, 엉덩이가 쭉 늘어난다는 느낌과 함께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번째 스트레칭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번째 스트레칭이에요. 자, 두번째 스트레칭은 불편하신 쪽 다리가 위쪽을 향할 수 있도록 옆으로 누워보시는데, 옆으로 누우실 때는 밑에 쪽에 있는 손 팔꿈치를 받치고 밑에 쪽에 있는 다리는 기역자, 위쪽에 있는 다리는 니은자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 동작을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면은 위쪽에 있는 손으로 나의 위쪽으로 최대한 쭉 뻗어 주시면서 나의 가슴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회전을 함께 주시는 거예요. 이 동작을 하셨을 때는 나의 위쪽 옆구리 쪽이 쭉 늘어난다는 느낌과 함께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나의 불편하신 쪽 다리, 옆구리가 위쪽을 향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밑에 손은 나의 팔을 받친 채 밑에 있는 다리는 기역자, 위쪽에 있는 다리는 니은자 모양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자, 이 자세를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면은 위쪽 손을 최대한 위로 쭉 뻗으면서 나의 가슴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회전을 하면서 쭉 눌러 주신 거예요. 자, 쭉 눌러 주셨을 때는 위쪽에 있는 옆구리, 옆면이 쭉 늘어난다, 당긴다는 느낌이 있으시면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운동 두 가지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이에요. 자, 첫 번째 운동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바르게 누워주신 후에 허리, 엉덩이가 불편하신 쪽 다리를 영상처럼 기역자 모양으로 들어주신 거예요. 자, 들어주셨다라고 하면은 나의 양손 손을 겹친 다음에 손바닥으로 무릎 쪽에 대주시고요. 그대로 나의 무릎이 위쪽으로 올리려는 힘 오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힘을 주시고, 손바닥은 무릎이 위쪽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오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서로 반저항에 대한 힘을 주신 거예요. 서로 반저항에 대한 힘을 주셨을 때는 사타구니 쪽에 힘이 들어야 된다는 걸 느끼시는데, 이 상태에서 칠 초에서 십이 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영상처럼 바닥에 바르게 누워준 상태에서 나의 허리, 엉덩이 쪽이 불편한 다리를 영상처럼 기역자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나의 양손은 손을 겹친 다음에 손바닥으로 무릎 쪽에 딱 대주시는 거예요. 자, 대주셨다라고 하면은 나의 다리는 위쪽으로 올리려는 힘 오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힘을 주시고, 나의 손은 위쪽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막는 서로 반저항에 대한 힘을 주시면서 그 상태에서 사타구니 쪽 힘이 들어야 된다는 걸 느끼시면서 칠 초에서 십이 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운동 두 번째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이에요. 자, 두 번째 운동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바르게 누운 후에 나의 허리랑 지면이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최대한 밀착을 시켜주신 상태에서요, 불편하신 쪽 허리, 엉덩이 쪽 다리를 발목을 발등 쪽으로 당긴 후에 지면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질 수 있도록 하늘 위로 쭉 들어주신 거예요. 자, 들어주셨을 때는 허벅지 앞쪽과 사타구니 쪽에 힘이 들어야 된다는 걸 느끼시면서 칠 초에서 십 초 정도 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영상처럼 바닥에 바르게 누워주신 후에 나의 허리랑 지면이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최대한 밀착을 시켜준 상태에서 허리랑 엉덩이 쪽, 불편하신 다리 쪽 발목을 발등 쪽으로 당긴 후에 지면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질 수 있도록 가볍게 위로 들어보시는 거예요. 자, 들어보셨을 때는 허벅지 앞쪽과 사타구니 쪽에 힘이 들어있는 거 느끼시면서 칠 초에서 십 초 정도 버텨주신 다음에 그대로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척추 전방전위증에 관련된 스트레칭 두 가지, 운동 두 가지를 한번 배워봤는데요. 척추 전방전위증은 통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닌 다리 저림 통증까지 일어나면서 잘못하면 하지마비까지 전이될 수 있는 위험한 질병이죠. 따라서 더 악화되기 전에 정밀 검사를 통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바람직한 예방법이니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꾹꾹꾹 눌러주시면서 우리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